김기춘 전 실장에 대해서요. 어제 2007년 청문회 때 2007년 영상이 공개되면서 최순실 씨를 몰랐다라는 얘기가 좀 거짓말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영상 좀 한번 보겠습니다.
최순실을 제가 알았다면 뭔가 연락을 하거나 한 통화라도 한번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나라당 후보 검증 청문회입니다. 그런데 최순실을 몰랐다? 이게 앞뒤가 안 맞죠.
지금 최순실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아니 가만히 조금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제 와서 나이 들어서 나이 핑계 대지 마시고요. 네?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자,
최순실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그만하시고요.
접촉은 없었습니다.
자, 정윤회는 압니까, 그러면?
정윤회도 모릅니다.
자, 거짓말하지 마세요.
접촉한 일이 없습니다. 아니,
2004년도에 국회의원이셨죠? 저하고 똑같이.
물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2004년도에 정윤회가 박근혜 의원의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의원회관에 정윤회를 만나러 제가 간 적이 있어요. 의원회관에서 만났어요.
저는 몰랐습니다.
이거는 정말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접촉한 일이 없습니다.
최태민 목사의 자녀인 최순실 씨를 서면 조사하고 특히 최순실 씨와 관련해서는 재산 취득 경위 및 자금 출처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저 영상인데 저 때 서 변호사님이 잘 아시죠? 저 상황이요.
예, 저는 이게 그때 그 이명박 대통령 MB 캠프의 법률지원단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김기춘 그분은 이게 그 박근혜 캠프의 법률지원단장이었습니다.
예.
근데 그때 그 김해호 목사라는 분이 최태민, 최순실, 박근혜 그 5대 거짓말 의혹을 제기했는데 그때 이게 그 최순실만 유일하게 이게 고소를 해왔어요.
그랬죠.
그리고 이게 그 1억 원, 10억 원의 민사소송까지 했는데 그때 제가 김해호 목사의 변호를 맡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 내용이 보면 전부 이게 최순실 의혹이고 전부 이게 최순실이가 소송도 제기했는데 그럼 이게 그 도움을 당연히 그 박근혜 캠프 법률지원단에 도움을 주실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겠죠.
따라서 이게 저는 김기춘 그분이 이걸 전혀 몰랐다는 건 납득이 안 되는 게 최순실 이름으로 민사 형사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이름으로 들어온 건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납득이 안 되고 두 번째는 이게 저는 위증죄라는 게요.
예, 예. 예.
항상 이게 뭐 객관적으로 허위 사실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위증 물론 되지만 예를 들어 아는 것을 모른다고 한다.
예. 예.
또는 이게 기억나는 것을 기억 안 난다고 한다. 이런 이제 주관적인 것도 이게 다 위증입니다. 저는 이게 여러 정황을 봤을 때 아는 게 명백한데 모른다.
예.
또 이게 기억이 나는데 기억이 안 난다. 이것도 이게 충분히 그 위증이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2007년도에 박근혜 캠프의 법률 지원 단장으로서 저 청문회 자리에 검증 작업에서 앉아가지고 보면서 미리 다 준비를 했던 사람, 실무를 총책임했던 사람인데,
아, 그럼요. 그때 당시에 영상이 어제 이제 청문회장에서 나오니까 그 노련하고 그렇게 빠졌던 그 박지원 대표의 얘기하면 법률 미꾸라지 그 이 김기춘 전 비서실장이 결국엔 딱 걸린 거죠.
예. 예.
저때 영상이 나온 걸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예, 법률지원단장으로.
이게 누리꾼 네티즌들이 찾았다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접촉은 안 했다고 또 얘기를 바꿨거든요. 모른다 해서 접촉은 안 했다?
아니 그러니까 한 5주 전인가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김기춘 전 실장과 뭐 최순실 씨가 분명히 알 것이라는 쪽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때 방송 끝나자마자 김기춘 실장이 직접 전화를 해서 항의를 했었거든요.
그랬죠. 예. 예.
나는 모른다. 모른다는 의미를 그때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직접 만나거나 통화한 적이 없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요번에 증언을 하면서는 최순실 존재도 모른다.
예.
이번 사태를 통해 처음 알게 됐다.
그랬죠.
저는 이 증언이 나오는 거 보고 아니 그건 좀 너무 심하지 않느냐. 직접 만나지 않았다. 그다음에 통화하지 않았다는 거는 또 뭐 그럴 수도 혹시 있을지 모른다.
예.
그렇지만은 존재 자체를 몰랐다는 것은 너무 심한 증언이다 했는데 이제 저렇게 바로 그냥 직접적으로 동영상으로 아예 나오니까 더 이상 뭐 거부할 수도 없었겠죠.
예.
그런데 이제 맨 처음에 나왔지만은 김기춘 전 실장이 최순실이라는 존재를 알았으면 연락이라도 하거나 통화라도 하지 않았겠느냐. 본인 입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이제 존재도 알았는데 저희들이 진짜 묻고 싶네요.
그렇게 얘기하죠. 예. 네.
존재도 알았고 그다음에 아까 조원동 전 수석처럼 저렇게 말이 안 되는 밑에 데리고 있는 수석 비서관들이 말이 안 되는 일을 겪고 있는데 왜 연락도 안 해보시고 통화도 안 해보시고 만나보지도 않으셨는지 제가 오히려 묻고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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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차은택 씨가 최순실 씨가 그랬다는 거예요. 김기춘 실장 고집 세다고. 이것도 접촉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렇게 이제 유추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예.
그리고 뭐 서로 직접 접촉은 없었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은 뭐 분명해 보이고요.
예.
특히 지난 2014년 11월 달에 공개됐던 이른바 그 정윤회 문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문건이 전부 5개인데 거기 3개 부분에 이제 최순실 씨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나오죠.
그러면 그게 만들어진 시기가 2013년 초 뭐 이 정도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김기춘 비서실장이 그 당시에 어쨌거나 저 조사 자체를 처음 지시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문건과 관련해서 이미 그때 최순실 씨가 여러 가지 지금 이렇게 저렇게 문고리 3인방들이랑 해서 국정에 개입을 하고 있구나라는 부분을 거기서도 충분히 아는 거죠.
예.
이미 이 사태가 전면화되기 한참 전에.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서 존재 자체를 몰랐고 이번 사태가 터지면서 알게 됐다는 얘기는 정말 온 국민이 들어도 다 웃을 얘기죠.
아니, 김기춘 실장의 업무 스타일이 없으면 굉장히 꼼꼼하고 모든 거를 다 장악하는 스타일 아닌가요?
아, 그럼요. 예, 그럼요. 김기춘 비서실장이 제일로 유명한 게요.
예.
그 퇴직해서 잠시 퇴직했는데 집에서 항상 일어나가지고 도시락 싸가지고 건너방에 가서 앉아서 근무하고.
그럴 정도로 아주 철두철미 그 일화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도시락 싸가지고 옆방으로요?
예, 그리고 32살에 과거에 중앙정보부의 조사국장을 했습니다.
예.
이게 그 옛날에 그 어두운 흑역사 있지 않습니까? 간첩들 조작하고, 근데 고문도 하고, 그럴 적에 실무자로서 아주 혁혁한 공을 그 나름대로 그때 세우시고, 그래서 오직이 그 신뢰를 했으면 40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 어린 나이에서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 인맥도 쫙 있고요. 특히 TK 이쪽 인맥으로 해서 저분이 그러니까 업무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후배 검사들이 끔찍을 못하는 겁니다. 아주 그다음에 영민하고, 그래서 일부에서는 아주 극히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지만은 워낙 치밀하기 때문에 이런 때를 대비해서라도 아마 김기춘 검사는 최순실 씨를 일부러라도 직접 접촉은 안 했을 것이다.
예. 예.
다 사람 통해서 했을 것이다.
아.
이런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추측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데 몰랐었다는 것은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우리 소국장님 방금 얘기하셨지만, 아니 그 정윤회 문건에 박관청 경정 보고서에 다 있었을 거 아닙니까? 최순실의 행적이.
그렇죠.
그걸 본인이 김영한 수석 딱 그 배제하고 이 우병우 비서관하고 해가지고는 그 문건 유출 사건으로 완전히 물꼬를 돌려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도 최순실 씨의 이름을 몰랐던 건 여태까지 정말 그 네티즌 수사대에 의해서 우리가 찾아내니라고 다행입니다. 다행.
예. 저희 제작진이 2004년도 사진을 두 장을 가지고 준비했는데 정윤회 씨가 비서실장으로 활동할 때하고 김기춘 전 실장이 한나라당 의원으로 활동할 때 이만큼 두 사람이 바로 지근거리에서 보좌를 하던 때였거든요. 그런데 서로를 모른다. 김기춘 실장은 정윤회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기춘 전 실장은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일종의 이제 권력 기술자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예.
이 굉장히 기능적으로 뛰어난 인물이고 업무 수행을 하는 부분에서 이미 30대 초반부터 유신헌법 초안을 만들 때부터 신직수 그 전 중앙정보부장 밑에서부터 활동을 했고 35세에 이미 중앙정보부의 대공수사국장을 했거든요.
예.
35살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 김기춘 전 실장의 몸에는 이 권력이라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하고 해야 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것이 상당히 체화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김영한 전 민정수석 그 비망록에도 많이 나오지만 이러한 부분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저기를 이렇게 쳐야 되고 이런 일이 발생하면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너무나 정통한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뭐 박정희 전 대통령부터 박근혜 대통령까지 이어지는 이 여기에서의 그야말로 핵심에서 움직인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정윤회 뭐 비서실장이든 문고리 3인방이든 최순실 씨든 존재를 다 알았겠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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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김영한 전 수석의 업무 일지에 이제 김기춘 실장이 지시한 거라고 나오는데 야간에 주간화? 뭐 한번 볼까요? 휴일의 평일화, 가정의 초토화, 야간의 주간화. 이게 김기춘 실장이 요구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 내용 자체만 보면 뭐 열심히 일하자, 최선을 다해서 저는 이게 아주 이게 부정적으로 뭐 볼 건 아닌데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일을 열심히 한 분인데. 예.
전 내용 자체는 그런데 저는 이게 그 변호사로 느끼는 게 우병우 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예.
김기춘 실장도 마찬가지고 이게 정말 정통 잘 나가는 법조인 아닙니까? 이런 분들이 이게 그 법률 지식을 정말 이게 국가나 공익을 위해 좀 쓰는 게 아니고 꼼수로 어떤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이게 그 쓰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맨 밑에 라면의 상식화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요. 예. 어제 서 변호사님, 최교일 의원이 검사 출신인데 김기춘 전 실장에서 굉장히 깍듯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예. 예. 저는 이게 그 한마디로 하면요.
예.
바로 이게 과공비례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공비례.
예.
이 말이 이게 지나친 공소는 예의가 아니다. 저는 이게 물론 법조 선배로서 어느 정도 예의는 갖춰야 되지만 정말 이게 90도로 숙여서 그래도 이게 정인 아닙니까?
예.
이거는 신문하는 분이고 저는 이게 그 과공비례라 봅니다.
예. 아니 도대체 어떤 의미길래 검찰에서는 어떤 의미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겁니까?
검찰에서는 이게 물론 뭐 대선배고 옛날에 이게 워낙 또 잘 나가는 걸 서로 땡겨주고 끌어주고 하니까 밀어주고 아마 이게 그 최교일 저분이 이게 뭐 검사 생활할 때 아마 김기춘 총장이 상당히 많이 뭐 물심양 도와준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이게 전 국민이 보는 청문회장에서 90도 인사는 좀 지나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예.
아니 끝나고 뒤로 가서 이제 이렇게 90도로 인사하는 건데 최교일 검사장 아니 그 새누리당 의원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검사장 출신이지 않습니까?
왜요? 예. 예.
근데 검사장을 승진할 적에요. 그 이렇게 백이 없으면 검사장 함부로 승진 못 하지 않습니까? 이게 TK 인맥에 그 김기춘 비서실장께서 전 비서실장께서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하면서 TK, PK 인맥에 수장으로서 다 관리해온 그런 그 장이기 때문에 그 신세 안 진 사람이 거의 드물어요.
예. 예. 예.
거의 지금 이제 50대 중후반 퇴직한 검사부터 검사장 이상 하신 분들은 다 이래저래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 선배도 검찰 선배도 선배지만은 아마 그 인사상에 있어서 크게 은혜를 입은 은인으로서도 가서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사적으로 청문회 다 끝나고 뒤에 가서 90도로 인사한 겁니다.
예. 예.
청문회장에서 인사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것은.
그렇죠.
네, 네.